자소서 작성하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?
어, 한 시간 걸린 것 같은데요. 잘 쓴지 모르겠는데, 음, 전 한 시간 정도 걸렸어요.
음,
더, 더 써볼까요? <laughs> 어렵네요. 오랜만에 쓰다 보니.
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뭐예요?
아, 가장 어려웠던 거는 제 장단점을 쓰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네, 제 장점과 단점을 평소에 파악하고 있지 않아서 그런가 막상 쓰려니까 내가 뭘 잘하지랑 내가 뭘 못하지를 생각해내는 게 좀 어려웠습니다. 네.
음,
이게 아니 이렇게 빨리 써준다고?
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되게 뭔가 허무해요. 내가 쓴 게 여기는 한 삼십 초도 안 걸린 것 같은데?
네.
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
합격할 자신 있으세요?
제 거 좀 보완하면 안 돼요? <laughs> 너무 잘 나오는데? 그래도 저는 저를 믿습니다. 어, 잘 쓴다. 하, 나도 이렇게 써야 되는데. 제 거를, 제 거를 뒤에 놓을게요. 제 뒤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
왜요?
뭔가 뒤가 더 임팩트 있지 않아요?
음. 어때요?
이거 뭐 안 뽑힌다고 해서 불이익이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도 저는 저를 믿습니다. 나는 그냥 어떤 한 사람으로서 써본 거고, 이 친구는 자격증도 되게 많은데, 그러니까 <laughs> 자격증이 너무 많은데요? 스펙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. 음. 우리가 기술에게 잡아먹히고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점점 사람이 설 자리가 이-, 잃어가고 있다. 사람이 설 자리가. <laughs> 더 쓸 걸, 그럼 세 시간 쓸 걸요. 그랬어요. 이게 뭐 이거 진짜 챗지피티. 하...
고맙습니다.
네.
인터 의견 드릴게요.
저를 잘 알아봐 주실 거라 믿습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너무 떨리는데. 제가 선택이 안 되면은 지피티가 저를 배신하는 건 아닐까요? 아, 제발 기도해주세요. 인간의 승리를. 좀 더 어필했어야 되나? 아무래도 세 시간을 썼어야 되나? 너무 천생연분이라고.
우선 입사지원서에 가장 먼저 본 거는 질문에 맞게끔 내용을 작성했는지를 좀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첫 번째가 질문이 지원자 본인의 성격의 장단점을 말씀하시고 해당 특징을 알 수 있는 사례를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질문을 적었는데, 사실 두 사람 모두 성격의 장단점을 얘기한 게 아니라 본인의 강점을 얘기를 했더라고요. 뭐 예를 들어서 급하다, 부드럽다, 강하다 이런 류의 성격에 관련된 얘기를 적어주었으면 했는데, 첫 번째 입사 지원자 A는 본인은 논리적인 사고와 실행력을 갖춘 사람이다. 어, 본인은 복잡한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도출하는 과정에서 강점을 발휘한다. 본인이 어떤 업무적인 강점을 얘기한 거지 성격을 얘기한 건 아니다. 그래서 아, 질문의 의도를 잘 파악을 하셨나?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두 번째 입사자도 본인의 새로운 환경에서 빠르게 습득하고 적응하는 능력이 강점입니다. 이렇게 성격의 어떤 장단점이라기보다는 음, 본인이 갖고 있는 어떤 강점 부분을 말씀하셔서 음, 조금 질문의 의도와 맞지 않은 답변을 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어, 네, 두 번째는 저희가 직업이 저희가 컨설턴트다 보니까 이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것도 글의 전반적인 논리력을 좀 보는 것 같아요. 말들이 중언부언하지 않고 명확한 어떤 사실 기반으로 잘 표현을 했는지, 표현하고 싶은 좋은 점들, 강점들이 잘 부각되게끔 설명을 했는지를 보게 되는 것 같은데, 그런 관점에서 저는 입사 지원자 B분이 논리적으로 잘 작성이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입사 지원자 A분의 입사 지원서를 봤을 때 업무의 결과를 얘기를 하는데, 클라우드에 대한 역량 그리고 데이터 분석 역량을 갖추는 것을 목표로 했고, 뭐 자격증 공부도 했고 관련 프로젝트도 참여했다고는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본인이 그 자격증을 취득해서 뭐 프로젝트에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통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운영 효율성을 개선하는 성과를 거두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, 어떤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했, 했지? 뭐 이십 퍼센트라는 운영 효율성의 숫자의 의미는, 숫자의 결과는 어떻게 측정이 되어서 나온 거지? 그 결과가 아, 이렇게 해서 이런 결과를 얻-, 얻었구나라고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표현으로 좀 작성을 해 주었으면은 이렇게 추진력 있게 본인의 목표를 달성하고 그 결과를 얻는 분이구나 라고 생각이 예, 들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의 표현이 아쉬웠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글 자체가 논리적이지 않아요. 세 번째는 두 입사 지원자가 한 분은 경력직으로 입사하신 분인 것 같고 또 한 분은 신입으로 입사 지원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자기소개서 내용이 첫 번째 입사 지원자 A분은 본인의 경력을 조금 기술을 하셨어요. 근데 입사 지원자 B분은 직무적인 경험에 대한 부분도 좀 기술이 좀 부족했고, 단 그분이 실제 대학교에서 뭐 동아리 활동을 했을 때 어떤 협업하는 경험들, 그리고 그 협업하는 과정에서 겪었던 어려움들을 해결했던 그런 사례들, 이런 것들을 위주로 설명을 하셔서 뭐 신입 직원이라면은 어, 본인이 경험했던 그 context 하에서 어, 이렇게 내용을 작성하신 거에 대해서는 크게 이제 뭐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에 반해 입사 지원자 A분은 경력직이어서 실제 프로젝트 기반으로 작성을 해주시긴 하셨는데, 어, 사실 저희가 경력직을 채용할 때는 특별하게 어떤 분야에 어, 어떤 직무 역량을 가지고 있고 그 직무 역량을 가지고 실제 해봤던 프로젝트가 어떤 프로젝트였고 그 프로젝트에서 어떤 역량을 발휘했고 그 역량을 발휘한 결과 어떤 어, 좋은 결과를 얻었는지를 좀 상세하게 표현해 주는 것을 기대를 하는데, 이 입사 지원자 A분도 경력이긴 했지만 어, 다 한 가지 프로젝트 경험을 기반으로 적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봤을 때 그렇게 어, 경력직이긴 하지만 많은 경력을 갖고 계시진 않고, 그리고 직무에 대해서 강점을 표현하는 부분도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구체적으로 본인이 이 직무에 어떠한 강점이 있다라는 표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음, 그렇게 매력적으로 다가온 그런 입사 지원사는 아니었습니다. 또 하나는 저희 회사를 얼마나 잘 알고 있고, 그래서 우리 회사에 왜 지원했고 우리 회사에 지원해서 합격했을 경우에 어떤 것들에 대한 어떤 포부가 있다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두 입사 지원자 모두 구체적인 얘기들이 없어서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. 근데 사실 입사 지원서만 가지고 그분을 백 퍼센트 어, 채용하겠다고 사실 생각을 하진 않아요. 입사 지원서를 봤을 때, 아, 이분 한번 면접을 해서 더 이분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것들을 확인해 봐야겠다 라는 정도로 사실 입사 지원서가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종합적으로 그 경력직 분은 크게 뭐 면접까지 진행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사실 안 들어요. 근데 신입 직원 같은 경우는 우선 그의 논리력들이 좀 보였고, 그리고 신입 직원이어서 직무에 대한 정확한 구체적인 얘기들은 없었지만 본인이 학창시절에 여러 가지 겪었던 갈등에 문제 해결했던 내용들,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어떤 성향이나 어떤 성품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만나봐서 이분이 컨설턴트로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분인지는 확인해보고 싶다, 이런 생각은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입사 지원자 B분의 입사 지원서를 우선 통과시키고 면접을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 다행이다. 아, 안 뽑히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역시 아직은 인간의 진정성이 에이아이를 이기는 것 같습니다. 에이아이는 좀 부족하다. <laughs> 농담이고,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를 잘 표현해서 지금 뽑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좀 위협적이었던 것 같아요. 에이아이. 이겨서 다행이네요. 정말.